산곡역 초역세권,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이 단지의 진짜 핵심과 청약 전략, 실거주 메리트, 투자 리스크까지 팩트만으로 파헤친 해링턴스퀘어 산곡역 분석, 지금 시작합니다. 7호선 산곡역이 도보 2분에서 5분 거리입니다. GTX-B는 버스나 7호선으로 10에서 20분 이동해야 합니다. 전용 84 기준 분양가는 약 8억 5천, 이편한 세상 부평그랑힐스가 약 6.8억, 부평 더샵 아이파크는 7.2억 수준이며 입지나 연식을 고려한다면 1억 정도 비싼 수준입니다. 남향 위주의 판상형, 포베이 중심 설계, 커뮤니티도 다양하게 구성됐고 도보권의 초등학교, 마트, 공원까지 갖춘 생활 인프라도 매력적입니다. 실거주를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주거 만족도가 절대 낮지 않을 구조입니다. 전용 8호 이하 물량은 모두 가점제로 공급됩니다. 가점제 100% 적용, 운이 아닌 실력의 싸움입니다. 인천 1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이 되고 청약 1순위가 되려면 통장 가입 2년 이상, 예치금 조건도 충족해야 합니다. 특별 공급도 다양하게 있으니 반드시 모집 공고를 확인하세요. 이곳은 비규제 지역입니다. LTV는 최대 70%, 전매 제한은 1년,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는 민간택지라는 점도 체크 포인트입니다. 청약 조건은 완화됐지만 이게 곧바로 투자 매력으로 연결되는 건 아닙니다. 실거주 관점에서는 역세권, 인프라, 설계 모두 최고 수준, 대단지 커뮤니티까지 갖춰져 있어 만족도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분양가는 높고 전세가는 낮아 수익률은 제한적. GTX-B나 공병단 부지 개발 같은 호재는 있지만 직접적인 수혜는 아직 숨겨진 변수로 봐야 합니다. 입지와 단지 규모만 보면 경쟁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8억 중반의 분양가는 부담 요인입니다. 결국 고가점 실수요자가 몰릴 가능성이 높고 1순위 마감은 가능성이 있지만 완판 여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상황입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입지와 설계, 생활 인프라 모두 매력적입니다. GTX-B, 공병단 개발 등 호재는 있지만 직접적 수혜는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청약 전 모집 공고와 주변 시세, 개발 계획을 꼭 확인하세요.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콕부동산과 함께하세요. 부동산은 코, 구독 좋아요는 꼭.